아, 졸려. 아, 오빠! 어? 왜 이렇게 오늘 멋있게 입고 왔지? 헉, 머리도 했네? 옷, <laughs> 뭐예요, 이거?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어? 설레게. 뭔데, 그거? 헉, 꽃? 아, 이것도 뭐예요? <laughs> 오빠, 오늘 뭐야? 뭐? 뭐, 잠깐, 뭐라고? 오늘 300일? 오늘 우리 300일이야? 아, 그럴 리가 없는, 아, 잠깐만. 아, 아니야. 아, 우리 사귄 지 300일인 건 내가 알지. 아이, 참, 근데 그런 걸 모를까 봐. 아, 그럼 난 또 오빠가 까먹었을까 봐. 아이, 난 오빠 이제 우리 그런 거 안 따지는 줄 알아서 나도 안 세고 있었지. 아니, 아니, 알고는 있었어. 알고 있었는데, 그, 우리 1년이 다가오잖아. 난 그래서 그 300일은 건너뛰고 365일째, 그때 이제 뭐 큰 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지. 아니, 내가 어떻게 300일을 까먹어. 아니야, 오빠. 나 숫자 300도 되게 좋아해. 아니, 이게 무슨 말이야. 아, 오빠, 화났어? 아, 그게 아니고, 아, 내가 알고는 있었어. 근데, 아, 이게 다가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, 그 날짜도 기억하고 있었는데, 그 오늘이 그날인 거를 내가, 아, 요즘 날짜 개념이 없어져가지고. 아, 근데 진짜 알고는 있었어. 아, 근데 그게 오늘인지. 아, 미안해, 오빠. 아, 아니야, 아니, 오빠야. 오빠 혼자 신났고 그런 거 아니야. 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알고는 있었어. 근데 그게 오늘, 그 날짜가 오늘인지를 까먹어가지고. 아, 나 요즘 왜 이러냐. 아, 오빠 미안해. 아, 그럼, 그럼. 내가 항상 오빠 생각하고 오빠 귀찮게 하는데 그럼. 당연히 항상 생각하지. 아, 근데 오빠 진짜 스윗하다. 300일이라고 또 이렇게 멋있게 입고 오고 선물도 준비해오고 그런 거야? 어, 혹시 오면서 막 여자들이 막 번호 달라고 그런 건 없었지? 아, 누가?
누구야 그게? 아, 오빠 거기 가지마 이제. 나랑만 가 거기. 뭐야, 여자친구 있다고 했어 안 했어? 아, 결혼했다고 하라고 했잖아. 왜 결혼했다고 하면 뭐 싫어? 내가 창피해? 나 오빠 나의 서방님 이렇게 소개하는데? <laughs> 아, 알았어. 아, 진짜. 아, 근데 오늘 뭐 하려고 했는데? 어. 아, 그때 그 내가 오빠한테 고백했던 그 공원? 아, 거기서 피크닉. 아, 좋지. 아, 진짜? 먹을 거 다 싸웠어? 아, 우리 서방님 완전 아이디어 좋네. 아, 왜? 서방님이라고 하면 왜 안 되는데? 아이, 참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되게 눈치가 없다. 비 오고 천둥쳐, 오빠야. 저거 봐, 나무 다 날아가게 생겼어. 에휴, 아, 이런 날 운전해도 무섭고 그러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그 피크닉 할래? 아이, 난 굳이 상관없어. 뭐 우리가 항상 밖에서 신나게 돌아다니면서 놀아야 되나? 이렇게 운전하기 좀 위험한 날씨에 피곤하게 왔다 갔다 하느라 시간만 잡아먹느니 그 시간에 우리 따뜻하게 편하게 누워서 재밌는 것도 보고 오빠가 먹을 거 싸온 걸로 맛있는 거 해먹자. 응, 난 괜찮은데. 오빠는? <laughs> 아, 이렇게 멋있게 차려입고 집에서 놀기는 싫다고? 왜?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? 나 말고 또 누구? 아이, 참. 어쩔 수 없잖아, 오빠야. 어차피 지금 오빠 비 올 때 막 돌아다니면 그 머리 스타일 다 망가져. 집에서 놀면서 내가 오빠 사진 진짜 많이 찍어줄게. 완전 파파라치 샷으로다가. 응, 막 진짜 남친의 정석 막 이렇게. 오빠 인스타에 올릴 거 진짜 많이 찍어줄게. 알았지? 아, 귀여워. 또 금방 웃는 거 봐라. 아, 아니야. 오빤 나 안 찍어줘도 돼. 아, 오빠 똥손이야. 우리 엄마가 산에 가서 엄지척하고 찍는 그런 사진들 같았고. 아니, 왜 맨날 나 눈 감고 있고 발 잘리거나 아니면 바닥이 더 많이 보이고 막 그렇게 찍냐고. 아, 진짜. 괜찮아, 자기야. 오빤 그래도 귀여우니까 내가 봐주는 거야. 얼른 들어가자. 이거 다 들고.
아, 좋다. 뭔가 이렇게 무드등만 켜놓고 같이 누워서 TV 틀어놓고 음악도 틀어놓고 한잔 탁 하고 배 뚱뚱 하면서 <laughs> 누워있으니까 이게 행복이지 싶어. <laughs> 왜? 좋아요 많이 받았어? 거봐, 내가 사진 잘 찍었지? 이거 봐, 이거 봐. 다들 내 손 금손이라고 하잖아. 우와, 오빠 친구들 댓글 이거 봐봐. 나랑 사귀면서 오빠 얼굴 피고 너무 행복해 보여서 좋대. 우와. <laughs> 아, 내 친구들도 나한테 그런 얘기 했었는데. 우리 정말 잘 맞는... 잠깐만. 뭐야 얘는? 오빤 역시 멋있어. 우리 언제 봐? 밥 사주세요. 웃는 얼굴. 뭐야 이 여자. 뭐야 오빠? 내가 아는 여자애야. 뭐야 이거? 누구야? 걔 이뻐? 봐봐 한번. 걔 계정에 한번 들어가봐. 아, 예쁘네. 오, 우리 오빠 진짜 인기 많네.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애가 밥 사달래잖아. 웬일이니? 오빠 옛날에 오빠 찐따라고 막 나 안 받아준다고 울먹울먹 거렸을 때 비교해서 진짜, 진짜 발전했다. 오빠가 얼마나 멋있는지 이제 세상이 다 알게 된 것 같아. 뭔가 뿌듯해. 내 남자가 이렇게 후배들이 밥 사달라고 추근덕대는 오빠가 됐어. 좋아. <laughs> 어? 질투 안 나냐고? 오빠가 그 여자한테 쓴 답글 보면서 어떻게 질투를 해. 내가 네 밥을 왜 사줘요? 여자친구한테 사줄 거야. 아는 척하지 마. 라고 썼잖아. <laughs> 그런 거 보고 어떻게 질투를 해. 우리 오빠가 이렇게 나 사랑해주는데. 아, 진짜 오빠 너무 좋아. 300일이 지났는데 우리 1일이었을 때보다도 훨씬 더 좋아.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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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이 좋아지고 있어. 어떡하지? 응? 왜 미안해? 근사한 데를 못 데려다줘서? 그게 왜 미안해. 내가 안 가고 싶었던 건데. 나는 스테이크보다는 곱창, 막창, 대창. 파스타보다는 떡볶이. 알잖아, 내 식성. 아, 근데 또 그 얘기하니까 떡볶이 먹고 싶다.
어? 또 뭐? 아, 비싼 가방 같은 거 못 사줘서? 참, 오빠. 내가 진짜 필요하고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샀어, 벌써. 안 필요하고 갖고 싶지 않다고 계속 말했잖아. 어차피 그런 거 있어봤자 거기에 또 옷 맞춰 입어야 되고. 어우, 신경 쓰여. 나 그런 거 싫어. 그 돈으로 우리 오빠랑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데 가고 그러면 되지. 해준 게 없다고? 오빠가 나한테? 뭐 그런 물질적인 거 안 해줬다고 그런 생각하는 거야? 남들은 다 해주고 받고 그러는 거라고? 걔넨 그렇게 하라고 해, 오빠. 그렇게 해야 된다는 기준은 누가 정했는데? 우리가 꼭 그거 따라야 되는 거야? 우리 그냥 우리 방식으로 우리 둘만 행복하면 그걸로 됐는데 나는? 뭐 그래, 내가 오빠보다는 지금은 아직 더 여유 있고 그러니까 선물들도 막 주고 그런 건데. 내가 오빠한테 주고 그러는 거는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. 그거 받고 오빠의 하루하루가 좀 더 쉬워지고 좀 더 여유 있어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서. 아, 근데 그런 거 받고 오빠가 미안해할 거라는 거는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기적이었나 보다. 아휴, 우리 마음 약하고 여린 오빠는 다른 남자친구들이 막 여자친구들한테 해주고 이런 거 그런 거 보고 맘 쓰이고 그랬나 보다. 아이고, 진짜. 혼자서 미안해가지고 막 마음 아파했을 오빠 생각하니까 너무. 아, 웃으면 안 되는데 진짜. 오빠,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. 나 이렇게 사랑해주는, 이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어. 나는 오빠의 그런 마음 한 조각, 말 한마디 이런 거에 다 감동이고 다른 그런 건 필요 없어, 오빠. 그러니까 내가 주는 건 그냥 받고 오빠는 그냥 변함없이 나 사랑해주면 난 그걸로 돼. 아, 또 그때 생각난다. 오빠 소개팅 <laughs> 망치고 와가지고 마음 꿀꿀해서 나 불러놓고. 아, 왜? 아, 왜 그때 얘기하지 말래. <laughs> 아, 그때 내가 그렇게 막 오빠한테 밀어붙이지 않았으면 오빠 내 마음 받아줬을까? 안 받아줬겠지?
난 오빠 오랫동안 좋아했었잖아. 첫눈에 반해가지고 그냥. 아, 그러게 누가 그렇게 다정하고 귀여우래. 맨날 볼 때마다 뭐 떨어뜨리고 허당같이 그러고. 아주 그냥 내 모성애 자극을 팍팍 했었지. 하, 그렇게 막 겉만 번지르르하게 나한테 뭘 자랑하지 못해서 안달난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따뜻하게 웃고만 있었던 오빠는 진짜 빛이 났었어. 저 남자 내가 무조건 무조건 내 걸로 만든다 라고 생각해서 그날부터 오빠만 쫓아다녔던 거지. 오빤 모르겠지만 오빠한테 관심 있던 언니들이나 친구들도 많았다? <laughs> 근데 내가 하도 오빠 좋아하는 티 제일 많이 내고 그러니까 다들 무서워서 도망갔었어. 아, 근데 솔직히 걔네보단 내가 나았어. 난 진짜 오빠 순수하게 좋아했었는데 걔네는 막 밥 얻어 먹어야지, 외로울 때 불러내면 오겠지, 뭐 어장관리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오빠 좋아했었단 말이야. 내가 오빠 구해준 거야. 아, 근데 그 중에 딱 한 사람, 내가 그 언니는 진짜 진국이기 때문에 오빠가 원하면 보내줘야지 했던 그 언니랑 소개팅을 한 거야, 오빠가. 아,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빠의 말도 안 되는 아재 개그들로 오빠가 직접 그 언니를 보냈지. 아, 지금 생각해도 어이없네. 할 말 없으면 무게나 잡고 있지. 왜 계속 그런 개그를 했어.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글로벌. 모든 사람들을 다 일어나게 하는 숫자는 5. 아휴, 참나. 그런 건 나만 받아줬다니까. 내가 오빠 좋아했으니까. 알았어. 알았어. 그만할게. 아, 아무튼 난 오빠가 언젠가는 나한테 오겠지 했는데, 아, 오빠가 드디어 나한테 마음이 생겼는데, 오빠가 날 너무 높게만 보고 멀리만 보고 그러니까 내가 용기 냈던 거지. 고맙죠? 아, 뭐 그런 걸 따져. 아무나 먼저 고백하면 되는 거지. 오빠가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한 거예요. 그것도 미안하단 말이야? <laughs> 미안해하지 마. 난 오히려 고마운데? 오빠가 그런 기회를 나한테 줘서. 왜냐면 난 그날 그렇게 고백한 게 진짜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 중, 뭐 사실 몇 개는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야. 그리고 <laughs> 나 지금 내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몇 개 안 되는 그 일들에 하나 더 추가하려고 해요. 오빠. 오늘은 내가 오빠 좋아하게 된 지 428일 되는 날이야. 내가 오빠 번호 받은 지, 이것도 428일 되는 <laughs> 그 날이야. 내가 오빠한테 반하자마자 다짜고짜 오빠한테 번호 달라고 그랬잖아. 그리고 오빠가 나 우산 없다고 나한테 우산 주고 막 뛰어간 지 387일 되는 날이야. 나 아파가지고 수업도 못 가서 오빠가 막 걱정해가지고 약 들고 우리 집에 헐레벌떡 와서 나 간호하고 간 지 355일 되는 날. 오빠가 나랑 처음으로 술 같이 마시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자기 좋아하지 말라고 막 드라마 대사 친 지 323일. 그리고 내가 이제 더 이상 기다리는데 의미를 찾지 못하겠어서 마음 굳게 먹고 오빠한테 고백하러 간 지 300일 되는 날. <laughs> 설마 내가 진짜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는 줄 알았어? 난 우리가 사귄 지 300일보다도 훨씬 더, 그 훨씬 전부터 그런 기억해야 될 만한 일들을 세고 있었어. 우리가 정식으로 사귀기 전부터 나만 간직했던 그 모든 날들이 나한텐 정말 너무 의미 있는 날들이라서 잊기 싫었어. 오빠를 처음 보고 설렌 날부터 하루하루가 나한테는 정말 소중한 추억이거든. 우리가 이렇게 같이 300일을 보내면서 난 오빠한테 서운했던 날도 오빠라서 행복했고, 오빠 때문에 슬펐던 날들도 그게 오빠랑이라서 너무 감사했어. 언제나 매 순간마다 절대 오빠는 나 불안하게 하지 않고 나한테 짜증내면서도 오빠의 사랑이 느껴지게 했으니까. 이런 사랑 난 드라마에서만 봤지 내 인생에도 있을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. 그래서 나는 하루하루가 기념일 같아.
솔직히 확신이라는 거는 오빠랑 사귀기 훨씬 전부터 있었는데 우리가 같이 시간 보내면서 내 마음은 더, 더, 더 확실해졌어. 난 오빠 아니면 안 되고 오빠 없는 내 삶은 이제 상상하기도 싫어. 그니까 오빠, 나랑 결혼해줘.